아, 여기 너무 이쁘다, 언니.
이거 나무 토막, 나무 토막이야, 이게.
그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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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큰 나무가 잘라 죽었나? 어머, 세상에.
경복궁역. 건너편에도 있다, 언니.
응, 어머, 세상에나.
이렇게. 어, 세상에, 이뻐라.
세상에나.
아, 저, 아, 이뻐.
역시 서울은 다르다.
<laughs> 서울은 달라. 아, 너무 이쁘다.
서울, 서울, 서울. 끝내준다.
어.
아,
아,
이름 모를 꽃들이 이렇게도 막, 응.
이쁜 꽃은 다 있네. 향기 느껴져, 언니?
마스크 때문에.
그래도 나는데?
그래.
아, 이뻐.
음,
세상에.
아름답다.
어.
어머, 마차한테 고마워해야겠다.
<laughs> 그러니까.
꽃 구경 시켜줘서. 어, 어, 세상에.
아우, 이뻐. 건너편에도,
어, 세상에나.
어, 경복궁역.
응.
너무 이쁘다. 세상에. 아우, 이뻐라.
그치.
짠.